네, 안녕하세요. 여기 탱탱그리한 녀석. 이 녀석이 어떤 녀석인지 궁금하시죠? 물론 당연히 그건 건 알고 계시잖아요.
꿈을 꾼 것 같아.
액괴. 근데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알면 진짜 놀라실 거예요.
어딘가 익숙한 곳에 있어 난 별들을 바라보며.
이거요. 저만의 특제 방법이 있죠. 어떻게 했냐고요? 이거 휴지로 만들었어요. 휴지로 만들었다 하면 경악하시겠죠? 제가 이걸 만들게 된 계기가요. 저희 집에 물풀도 없고 소다도 제가 못 쓰거든요. 엄마가 화내서. 근데요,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하면 어, 어, 이렇게 그런 재료들 없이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휴지 액괴를 만들게 됐어요. 일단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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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만드는 과정은 뒤에 나오고요. 일단 이거부터 탱탱탱탱. 감촉도 좋고요. 이게 휴지로 만들어졌다니 전 진짜 못 믿겠어요. 믿으실 수 있겠어요? 진짜 근데 만들고 나면 진짜 대박, 완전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액괴를 처음 만들어본 저로서는 너무 감동스럽습니다. 그러면 액괴, 저처럼 이런 마음에 액괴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 자, 뒤에 과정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우선 휴지 액괴를 만들 건데요. 일단 얘 보이시죠? 얘 이만큼 빼내고 여기 좀 걸러내는 거예요. 걸러낸 다음에 여기 젤괴가 있어요. 젤괴를 물에다 녹여주셔요. 여기를 좀 녹여야 돼요. 뜨거운 물로 얘를 녹이려고 열심히 연습 중입니다. 자, 요렇게 되고요. 미리 이렇게 준비, 영상을 준비해버려서 죄송합니다. 왜냐면은 여기 좀 어쩔 수 없어서 그래가지고 좀 더 저어볼게요. 네, 한 지금 이 정도 되면은 됐고요. 이제 여기 보이시죠? 일단 휴지 걸러내야 돼요. 좀 이만큼 정도만 남겨주시고 이거 있죠? 이걸 좀 넣어볼게요. 이 안에. 제가 지금 촬영하느라 손이 없네요. 잠깐 여기 채워볼까요? 아, 잠깐만요. 안 되네요. 잠깐만요. 넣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넣고 있고요. 들어가, 들어가.
그러니까 들어가길 빌어봅니다. 쭉, 쭉. 네, 좀 이탈을 했지만요. 잘 들어갔고요. 이 정도면. 여기 얘를 이용해서 좀 이탈한 애를 넣어줍니다. 얘가 이탈했어요. 유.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된대요. 아래 여기 휴지가 가라앉아 있고요. 얘를 잘 저어줘 볼까요? 젓고 젓고 또 젓고 저어볼게요. 하다 보면 이렇게 되는데요. 얘가 거품이 좀 있어가지고요. 얘를 좀 넣어줄게요. 골고루 섞어야 해요. 그래야지 휴지 액체죠. 이걸 조금밖에 안 넣고 이마, 이걸 많이 넣으면 이게 무슨 휴지 액체입니까? 그냥 젤게 녹, 녹인 거죠. 는 젤게 잘 섞어줍니다. 보시죠? 조금씩 태가 나지 않나요? 쭉 늘어났고요. 휴지 좀 더 섞어도 될 것 같은데 더 섞어볼까요? 여기 골고루 더 섞어봅니다. 짜잔! 잘 섞어주면 이렇게 됩니다. 얘가. 여기 보이시죠? 너무 좋아요. 반짝이는 저희가 조금 첨가했고요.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만큼 넣어주시면 돼요. 제가 액괴를 잘 못 만져서 그렇지 이게 손에 많이 달라붙는 건 아니고요. 제 친구들은 잘 만지는데 제가 자꾸 제가 만들면, 아니 제가 하면 제가 만지기만 하면 자꾸 달라붙더라고요. 얘는 그냥 만들긴 잘 만들어졌고요. 네, 지금 아주 치열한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